여기 앉아, 진우민 여기. 진우민 여기 의자에 앉아. 저 여기. 잘했어요. <laughs> 진우민 잘했어요. 진우민 너 먹어. 아.
우와.
음. 고기만 먹을 거야. 고기만 먹을 거야. 손 지지. 먹어봐. 아. 윙. 다시 절로. 진우민 다시 절로. 윙. 윙. 우와. 다시 절로. 윙. 진우민 점프 점프. 점프 점프. <laughs> 점프 점프. 와. 지민 가, 갖고 와. 갖고 와, 일로. 이제 투표하러 가고 있습니다. 우민이랑 같이. 들어갈 때는 우민이랑 같이 못 들어가겠죠? 진우민 안녕해, 안녕. 빵. 다다다다다다다. 공빵.
빵. 잘했어. 빵. 우와, 들었어. 한 번 더. 빵. 빵. 진우민 빵 쳐, 빵. 진우민 빵. 진우민. 진우민. <laughs> 아니야, 먹으면 안 돼. 우와. 마지막. 박수. 또 할 거야? 또 할 거야? 또 할 거야? 다시. 하나, 둘, 천천히 해, 천천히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홉, 열. 집어넣어야지. 하나, 셋. 아, 다 했어. 박수. 이제 그만해. 그만해. 그만. 줘. 와, 박수. 다 먹었다.
진우민, 진우민.
멈멈 멈멈. 우리 복남이. 복남이 복남이. 복남이 보자. 빨리.